네, 수능특강 일 강 이 점 이십삼 번 문제입니다. 자, 질량은 각각 이엠, 엠, 이엠이고 에프 제로를 여기 줬어요. 그랬더니 등가속도 운동을 하는데 일단 여기 존재하는 힘
중력.
이엠지, 그쵸? C에 작용하는 중력 이엠지입니다. 그러면 P가 A를 당기는 힘의 크기가 이분의 칠 엠지래요. 오, 그럼 일단 제일 처음 할 거 뭐부터 구할까? 가속도부터 구해야지. A는 얘네 같이 움직이죠? 전체 질량 몇?
오엠.
오엠분의 큰 힘에서 작은 힘 빼자. 지금 얘네가 이쪽으로 가고 있죠?
에프 제로 마이너스 이.
어? 근데 이쪽으로 가는지 이쪽으로 가는지 어떻게 하지?
네?
아, 이쪽이겠지?
어.
그래서 이쪽으로, 이쪽일 거야 아마. 자, 에프 제로 빼기 이엠지입니다. 그럼 이제 A에 작용하는 I자 힘을 볼게요. 자, 얘는 이게 몇, 이분의 칠 엠지랬어요.
에프 제로 마이너스 이분의 칠.
그쵸? 그럼 이제 A에서 F는 M에 쓰면 에프 제로 빼기 이분의 칠 엠지는 이엠 곱하기 A. 오. 복잡한데? 근데 약분 될 것 같은데요? 그쵸? 아, 그러면 오분의 삼 에프 제로는 음, 오분의 사 엠지. 어? 어, 어, 이렇게 복잡해. 십분의 삼십오 빼기 몇이야? 팔 엠지고요. 맞죠? 잘하고 있는 거지?
음, 음, 모르겠어요.
아니야? 어, 뭔가 약분되는 거 보니까 아니야, 약분되고 있어.
어, 어.
이분의 구 엠지. 자, 에프 제로는 이분의 구 엠지 나왔습니다.
그럼 이 번인데
이 번이네? 뭐야? 네.
맞나? 어, 맞.